안녕하세요. 서울대공원 코끼리 전담반에서 코끼리 세 마리를 관리하고 있는 사육사 송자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저희 서울대공원에 있는 코끼리들은요, 아시아 코끼리입니다. 덥고 습한 동남아시아에 주로 서식하는 코끼리들이고요. 아프리카 코끼리들과는 다르게 울창한 밀림 속에서 살아가는 숲 코끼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계 자연보전연맹에서 멸종위기 등급에 등재되어 있는 멸종위기로부터 보호가 필요한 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팔월 십이일 세계 코끼리의 날은요, 전 세계의 많은 코끼리 보호재단에서 설립한 날이고요. 멸종위기에 대한 인식을 여러분들에게 많이 알릴 수 있도록 만든 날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날을 맞이해서 코끼리를 어떻게 하면 보호할 수 있을지, 코끼리 외에도 다른 멸종위기 동물들을 어떻게 하면 보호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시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코끼리 전담반에 지금 살고 있는 코끼리 무리는 세 마리의 코끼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대장 코끼리 먼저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여러분들이 보실 때 가장 덩치가 크고 듬직하게 생긴 친구가 대장 코끼리 키마입니다. 키마는 천구백팔십 년생으로 나이가 가장 많은데요. 야생에서도 코끼리들이 가장 나이가 많고 경험이 풍부한 암컷 코끼리가 대장을 맡게 됩니다. 저희 키마가 얼마나 듬직한 암컷 코끼리냐면요, 저희 희망이가 한 살이 채 안 되었을 때 저 깊은 수조 물에 풍덩 빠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당황해서 엄마 코끼리인 수겔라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을 때 키마가 열심히 수조의 입구로 유도를 해줘서 아기 코끼리 희망이를 구조하는 영상이 굉장히 유명해졌었는데요. 키마는 그때부터 약간 리더의 자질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저희 스리랑카에서 온 코끼리 수겔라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수겔라는 이천십 년에 스리랑카에서 서울대공원으로 오게 됐습니다. 어, 아주 똑똑한 코끼리고요. 저희 세 마리 친구들 중에서도 제일 똑똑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물교환의 법칙을 이해하고 있어서 사육사에게 방사장에 있는 돌멩이나 나뭇가지를 가져다 주고 먹을 걸로 바꿔가는 아주 똑똑한 친구예요. 수겔라는 이천십육 년에 희망이를 낳았는데요. 희망이는 이제 아기 코끼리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민망할 정도로 아주 폭풍 성장을 했고요. 지금 몸무게가 이 톤에 달하게 되었습니다. 코끼리가 평생에 여섯 번에 걸친 이갈이를 한다고 알려져 있는데 얼마 전에 첫 이갈이를 실시한 정도로 아주 열심히 지금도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코끼리 숲은 저희 코끼리 방사장 옆에 붙어있는 놀고 있던 공간인데요. 저희 코끼리들이 좋아하는 먹을 수 있는 나무들로 이루어진 숲이어서 얼마 전에 다리를 놓아서 코끼리들이 들어가서 자연스럽게 나무를 꺾어 먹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숲 코끼리이기 때문에 나무 숲속에서 코를 뻗어서 직접 나무를 꺾어 먹는 그런 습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정말 야생의 코끼리 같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행동 풍부하고요. 나무들이 성장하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매일 개방해주진 않고 여러분들이 오셔도 운이 좋아야 보실 수 있는 정말 흔치 않은 행동 풍부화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저희가 에이지에이 인증을 준비하면서 이천십구 년도에 대동물관에서 코끼리 전담반이 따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한 코끼리당 담당 사육사가 한 명이 붙는 그런 구조로 만들게 되었고요. 특히 코끼리는 지능이 높고 아주 똑똑한 동물이기 때문에 사육관리도 똑똑하게 해줄 필요가 있는데요. 매일 같은 일상이 반복되는 게 아니라 코끼리들에게 늘 새로운 것을 제공해 줄 수 있도록 열심히 발로 뛰고 있습니다. 제 담당 코끼리는 귀염둥이 희망이죠.
희망이 이리 와. 희망이.
우선 여러분 모두 알고 계시다시피 코끼리는 지상에서 가장 거대한 동물이고요. 이 거대한 몸을 네 개의 다리가 지탱을 하고 있습니다. 발의 모양이 하이힐을 신은 것처럼 발톱이 땅을 지지하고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코끼리한테 발톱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야생 코끼리가 나오는 다큐멘터리를 많이 보시다 보면 발톱이 깨져 있거나 모양이 이상하게 변형된 모습을 한 번씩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발에 병이 생겨서 고통스러워하거나 심각한 경우에는 죽음을 초래하는 직접적인 원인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동물원에서 관리하는 코끼리들은 사육사가 발 관리를 직접 해줘야 합니다. 발톱이 땅에 닿아 있을 경우에 눌려서 굉장히 아프겠죠. 땅에 닿지 않도록 밑에서 위로 조금 들려 있는 모습을 만들어주고요. 양쪽에 있는 다른 발톱들과 붙지 않도록 간격을 유지해주는 작업도 필요합니다. 발톱이 앞발에 다섯 개씩 있고 뒷발에 네 개씩 있다 보니까 열여덟 개의 발톱이 있게 되겠죠. 한 번에 여러 발톱을 하게 되면 코끼리가 한 발을 들고 버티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게 되고요. 그렇게 될 경우에 오히려 다른 세 발에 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에 한 발톱씩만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저희 팔월 십이일 세계 코끼리의 날을 맞이해서 저희 코끼리 전담반에 있는 세 마리 코끼리들의 훈련과 발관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런 날을 맞이해서 저희가 야생 코끼리들의 멸종을 막기 위해 어떤 활동을 하면 좋을지 꼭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리 와.